언니 이거 봐봐.
와, 이거 지금 젠틀몬스터.
이거 인터넷 그거 뭐지? 공홈에는 지금 일시 품절.
아, 이거 일시 품절 컬러는 이것도 있어.
핑크 두 개 다 이쁜데 핑크가 더 이뻐.
그래, 핑크가 더 예쁘다. 써볼까?
언니 한번 껴봐봐. 일로 와봐봐.
저기 볼까, 거울?
어.
뭐야?
언니 진짜 찰떡이다.
사이비.
사이비. 언니 디테일.
야, 특이하다, 이거.
옆모습 디테일. 너무 이쁘다.
오, 너무 예쁜데? 뭐지? 너 코에 딱 맞추면 예쁠 것 같아.
응. 그니까 언니 거울 속 언니. 너무 이쁘다.
오, 예쁘다, 이거.
언니 나 이거 사고 싶어서 죽겠는데 지금 절제하고 있다.
야, 이거 예쁘다.
진짜 이쁨.
특이하다, 완전 이거.
진짜. 저 색깔 꺼볼래요?
잘 어울려?
저 색깔?
저 이 색 좀 써볼까? 야, 이거 웬일이니? 이거 무슨 사탕의 그 sugar, you know?
아 맞네. 칵테일에 그 칵테일 잔에 발려있는 그런 것 같다.
어머, 웬일이야. 이것도. 어머.
어 이뻐 완전.
야, 이거 그거.
어 언니 이것도 잘 어울린다.
야, 이것도 진짜 예쁜데?
지금 누게 딱이다.
나 이거 너무 예쁜데?
어떻게 아이가.
아, 또 사야 되는 거야? 미치겠네.
<laughs> 아 신세계에 젠몬이 있었구나.
근데 컬.
난 몰랐다.
아, 몰랐어?
응.
이건 좀 별로다.
그건 뭐예요?
이거는 컬러. 그러니까 그거.
아,
이거는 좀 섞인 건데 별로야.
핑크가 낫다.
핑크가 낫고.
다른 거 뭐 없나? 그건 뭐야?
어머, 거꾸로 껴. 아까 이거 꼈?
아, 핑크. 그게 진짜 제일 이쁘다. 난 그거 픽이다.
어. 헉! 이거 진짜 예쁘다.
이거 여름에도 죽이지.
이거 너무 예쁜데?
끝났다니까. 진짜 이쁨.
와, 여러분 어때요? 예쁜가요?
귀여워요. 좋아요.
와, 이거 진짜 예쁘다. 이것도 특이하지 않아?
그래, 그거 이쁘다. 언니는 근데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.
설탕?
아, 설탕.
이거 웬일이야? 이거 약간 원더우먼 스타일이야, 이거는.
와, <laughs> 뭔데 이거는?
맞지? 원더우먼 그건데? 써볼까?
언니 거울 써봐봐봐.
어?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?
언니 봐봐봐. 아, <laughs> 언니 이거 그거 같다.
<laughs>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
그 만화에 나오는.
사담 선생님. 이거는 아닌 걸로. 자, 이 두 개 중에 이거?
난 이거. 금액대가 얼마나?
얼만데?
38만 원 구미. 구미.
아니, 이것도 너무.
뭐?
나 이것보다 이게 더 난.
언니는 진짜 여름까지 잘 써지고 너무 이뻐.
이게 진짜 고급 더 고급. 진짜 이거 진짜 예쁘다.
진짜 진짜 진짜.
아, 웬일이야.
벌써 언니. 이쁘다.
근데 이게 내가 눈이 좀 들어가 있어서 이게 조금 이렇게 되면 좋을 것 같아. 눈이 다 안 보이잖아?
그건 맞지.
그러니까 이렇게 돼. 눈이 안에 들어가 있어.
아, 얼굴이 너무 작아서 그래.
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돼.
짜증나. 얼굴 왜 이렇게 작아요, 언니?
얼굴 안 작아. 그러니까 이게 좀 안 좋다. 눈이 안, 이게 여기가 눈이 들어가 있으니까
<laughs> 올려봐봐.
이렇게 돼.
아, 이게 아쉽다.
어.
이게 근데 모양을 바꿀 수가 없어.
없지?
뿔테라서. 안 들어간 사람 끼면 예쁠 것 같아. 태연아, 너 이거 껴봐. 너무 귀여울 것 같아.
어, 언니, 나 껴볼게.
너 껴봐.
이거.